안녕하세요. 시드니 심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드니 시티가 훤히 보이는 시드니 하버 건너편의 브래들리스 헤드로 가봅니다. 시드니 앞바다는 시드니 하버라 부릅니다. 이 하버 건너편에는 시드니에서 가장 유명한 타론가 동물원이 있고 그맨끝 바닷가에는 브래들리스 헤드가 있습니다. 시드니 시티가 훤히 바라 보이고 또 왼쪽 건너편으로는 왓슨스 베이도 보입니다. 이곳은 전망이 좋기도 하고 원형 경기장의 형태를 띤. 야외 공연장이 있어 피크닉이나 야외 결혼식으로 인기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있는 이 부두는 오래전에 돌로 지어졌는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많은 방문객들이나 또는 낚시를 하거나 데이트의 장소 또는 웨딩 사진을 찍는 사랑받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심겨진 석조 기둥이 하나 있는데 1800년대에 지어졌던 시드니 우체국의 앞쪽 기둥이었습니다. 나중에 우체국이 허물어질 때그중 하나를 이곳으로 가져와 해상의 거리 측정과 선박의 속도 측정을 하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브래들리라는 이름은 세계 1차 대전 때 활약했던 HMAS 시드니 순양함의 장교였던 윌리엄 브래들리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당시 독일의 순양함과 전투를 벌였던 배의 돗대도 기념으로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힐링하기 좋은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시드니 시내가 훤히 바라보이는 탁트인 바다와 시드니 풍경을 즐기기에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나무 사이로 보이는 아름다운 시드니 풍경과 함께 숲속을 걷기도 하고 해변에서 수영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잔잔한 바다의 풍경과 시드니 시내가 바라보이는 풍경을 찍은 몇 장의 사진을 통해 좋은 힐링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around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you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s best for you i know that you're having trouble believing right now Everything is gonna be, is gonna be alright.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